황토방, 황토찜질방 견적 궁금하신가요? 그리고 얼마나 좋은 제품으로 얼마나 따뜻한지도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파트나 주택, 기존에 살고 있던 방에 보다 더 뜨끈하게 지내고 싶다면, 그리고 건강이 안 좋아서 따뜻하게 겨울나고 싶다면 일단 방의 단열을 먼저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단열재가 아닌 가격은 비싸고 시공은 더 힘들지만 단열이 생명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에 단열이 우수한 이보드 단열재 이십삼 티로 단열과 기밀까지 천정과 벽체 내면 아주 꼼꼼히 시공합니다. 그리고 천정은 무게상 편백나무 작업하고 벽체 하단은 육백 밀리미터 정도는 편백, 그리고 상단은 황토보드를 부착하고, 또 다른 방법은 벽체 모두 황토보드를 부착하는데, 이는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의 방에나 황토 효과를 더 느끼고 싶다면 이 방법 시공하는데 이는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방바닥 역시 이보드 단열 후 기존의 보일러는 출수 온도가 낮기 때문에 다시 난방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황토일가 특허 제품으로서 일반적인 난방과는 차원이 다른, 그리고 차별화된 알루미늄 온돌 온수 난방입니다. 알루미늄은 공기층을 두고 쉽게 십팔 밀리미터로 따뜻해진 열을 그 공기층이 잡아주는, 그래서 온돌과 구들 역할을 하며 오래 사용해도 꿀렁임 없이 열 전도율이 처음처럼 동일하고 수맥을 잡아주어 차별화된 온수난방이며, 이 방바닥에 순환되는 물을 데워줄 소형 보일러를 달아 수도 연결 없이 물만 보충해주면 되고 온도 조절만으로 황토방과 찜질방 기능까지 이중 사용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패널과 황토보드 바닥용과 숨쉬는 천연장판으로 마감을 하는데, 천연 황토보드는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서 직접 생산한 황토와 편백즙과 물만으로 만들어 자연 건조를 하니 당연히 황토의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어 황토 효과 제대로 느낄 수 있겠죠. 그리고 숨쉬는 천연장판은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만 있는 평상시 습이 위로 배출되는 고덱스 원리로 만들어져 습이 차지 않고 곰팡이 생기지 않은 황토방 전용의 숨쉬는 천연장판입니다. 이 황토방 만들 때 황토보드나 숨쉬는 장판 그리고 편백까지도 포름알데히드 없는 독일 제품 송진 접착제 사용으로 건강한 황토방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제품들로 이렇게 따뜻한 황토방 생활, 그리고 온도를 올리면 찜질까지 가능한 찜질방 생활, 이제 얼마나 좋은지 이해가 가시나요? 이 모든 제품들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서 다 구비되어 있으니 손 재주 있으신 분이나 셀프 시공이 가능하신 분들은 자재만 구입하셔서 시공하셔도 되고, 이렇게 뜨끈한 황토방이 궁금하시다면 전국 시공이 가능하고 방문 견적 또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온 가족 건강 지켜주는 집.